경상북도 영천시 화북면 입석리 목뱅이골 부처바위 아래 보현산 450고지에서 문재인의 아버지 인민군 빨갱이 문용령을 생포했습니다. 여러분, 생포를 했으면 상을 지어야 되겠습니까? 벌을 지어야 되겠습니까? 문재인 정권은 윤원 스님이 문재인 아버지 인민군 빨갱이 장교 신분이었다는 걸 폭로했다고 해서 문재인 정권과 문재인 정권의 국정원은 윤원 스님을 죽였습니다. 여러분, 죽고자 하면 살고 살고자 하면 죽는 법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맞습니다.